This is story of two girls, Sue and Hachi.
나는 여기, 너는 거기.
왜냐면 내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 밑에, 그러니까 어차피
It's smaller than last time. Yeah, go for it.
음,
Oh, or we just say 밥, 밥 먹겠어. 吃饭了。
吃饭了。
Yeah.
吃饭了。
Yeah, yeah, yeah.
음.
But my sister is like a
아, 졸려. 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칠 분이에요. 아, 아홉 시 십 분에는 나가야지. 안 됐는데. 그래도 어제 샤워는 하고 자가지고 여기 샤워하고 잔 거예요. <laughs> 양치하러 가봅시다. 날씨가 좀 흐린 것 같은데.
제가 아직도 코로나에 안 걸렸거든요. 근데 어제 출근을 했는데 오한이 들고 막 머리가 아프고 그래가지고 와, 나도 드디어 이제 코로나에 걸렸구나. 나도 슈퍼항체가 아니구나 싶어가지고 직장에서 키트를 받아가지고 해봤거든요. 근데 또 아닌 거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이따 저녁에 제가 뭐 쓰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은 급해 급해. 지각해 지각해. 이 출근 시간의 카오스 다들 아시죠? 음, 스피드가 생명이야. 조금이라도 빨리 나가서 좀 이렇게 여유롭게 좀 걷고 싶고 그런 소망이 있어요. 소망이 소. 선팩트 좋은 게 막 잘 그거를 잘 막아준다 이런 좋은 거는 사실 잘 모르겠고 그냥 선크림 그냥 죄책감 안 들, 안 들려고 그냥 바르거든요, 저는. 이게 뭐 아기들이 쓰는 그런 거래요. 그래서 되게 순해요. 쿠팡에서 샀고요. 가격도 많이 안 비쌌던 것 같아요. 좀 많이 비싸면 안 사거든요. 이제 최소한의 도리만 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 스무 살 때 한 눈썹 문신이 있거든요. 이, 이 그, 어? 유행에 따라가려던 뽀가 아직 남아있어요. 이거를 그냥 냅두면 되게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유행을 쫓지 마세요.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일하는 데는 지금 회사 내에 있는 카페거든요. 그래서 일할 때는 머리를 묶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전 이렇게 꽉 묶는 거 좋아하거든요. 군더더기 없이 딱 그냥. 어떤 분은 오셔가지고 머리가 너무 특이해요 막 그러시던데 이게 뭐가 특이해? 어쩌면 좋아 막 이러시던데 뭘 어쩌면 좋아. 자, 깔끔하죠? 출근 준비 끝.
Can I collect my print? Yeah, I already paid.
돌아가자. 아, 날씨 좋다.
Oh, it's your corner. You'll find it much easier to print with.
유산균 챙겨 먹기. 제가 매일매일 화장실을 잘 가긴 하는데 그래도 먹어요. 언니가 요플레 갖다 놨나 봐요. 이거 가져가야지. 오늘 날씨는 굉장히 흐림입니다. 눈썹이 깔끔하게 잘 그려졌네.
방역을 생활화합시다.
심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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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는데도 그 감시 카메라가 자꾸 쳐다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숨어 있어요. 허허허. 지금 여기 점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에 똑같이 이렇게 뚫었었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엄청 덧나가지고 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얘만 살아남았답니다. 저의 오늘 점심입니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제가 진짜 빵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끔 땡길 때가 있더라고요. 이게 뭐지? 견과류? 저는 이렇게 크림 묻은 빵을 좋아해요. 반만 먹어야겠다. 반만 먹을게요. 이따가 배고파지면 먹으려고. 음, 역시 맛있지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떡볶이 먹고 싶다.
I will just white.
도저히 못 들고 있겠다. 얼른 와라 버스야.
그러니까 뭐 오천 원짜리 내고 다시 또 되잖아.
예.
그걸 또 그 다시 바...
여기서 따라주세요. 시원하다, 시원해. 어때? 오, 이거 봐. 음. 와. 아주 야들야들 맛있네요. 공기포 하나 추가할까? 너 먹게? 응. 반마리. 이거지 이거.
One, two. 우! 우! 음. 음. 역시 여기엔 관심이 없군요. 다 그것만 관심 가져요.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맞아요? 하루의 마무리는 뭐다? 뭐다? 양치질.
헹궈줄게요. 수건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가서 닦을게요. 여기는 제 방의 한 켠이고요. 개판이에요. 자, 또 이니스프리. 이거는 진짜 제 최애템이에요. 이거는 세수를 하자마자 바르는 첫 번째 세럼? 일 단계 세럼이거든요. 네, 벌써 다 썼어. 새 것도 구비해두고 있어요. 바로바로. 주기적으로 대용량이 나오거든요. 그때 무조, 무조건 사야 돼. 그때 진짜. 산뜻한 냄새. 산뜻한 냄새가 나요. 또 이니스프리 다 썼어요. 하, 마지막 이렇게 해줘야 돼. <laughs> 마지막은 립밤이죠. 이것도 한 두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립밤을 잘 못 써요. 근데 되게 무난함의 극치. 색깔이 저희 색깔이잖아요. 오늘은 터가지고 요, 여기까지 막 박진영처럼 막 발라. 이렇게 바르는 거 알죠? 이렇게 이렇게. 끝이에요.